할렐루야, 작은 예수교회 이영중 목사입니다. 더운 날 건강들 하신지요? 이제 제가 기도함으로 영상 예배 및 설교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저희들 몸과 마음이 또 지치고 힘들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서 말씀 듣기 원합니다. 서, 성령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늘로부터는 그런 신령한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계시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도 하나님 도와주셔서 예수님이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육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육 절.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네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네가 만일 너와 함께하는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아멘. 지금 출애굽기 이십이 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자신의 영광으로 이스라엘 민족에게 나타나 주셨습니다. 엄청난 불과 소리와 천둥과 지진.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영광 앞에 다 무릎 꿇고 엎드려서 하나님의 지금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지금은 다 내 말을 듣고 나를 순종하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은 범죄할 것이다. 미리 예언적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범죄가 일어날 것이냐? 앞, 앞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은 너희들이 다 평등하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반드시 빈부격차가 생길 것이다. 그리고 지위가 높고 낮음이 생길 것이고 주인과 종이 생길 것이다.
그래서 어떤 사람 너무 가난해서 자기가 종이 되거나 자기의 자녀들을 파는 그런 문제, 비극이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서로 도둑질하는 일도 일어나, 일어날 것이고 거짓말하는 일도 일어날 것이다. 비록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공동체지만 너희들 안에 그런 죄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성경은 계속 지금 예언하고 계시는 겁니다. 지금 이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것들을 예언하고 계십니까? 십육 절, 십칠 절, 십구 절을 보면은 여긴 결혼에 관한 얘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하게 결혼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런 타락한 성적인 타락이 일어날 것이다. 성적인 유혹 때문에 타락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성적인 타락이 극에 다, 달하면 짐승하고도 성행위를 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라고 계신 겁니다. 다시 말하면 성적인 타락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들이 지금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이고 거룩한 그런 예, 삶을 살고자 하지만 장차 성적인 타락이, 무서운 성적인 타락이 일어나서 결혼이 깨어지고 또 몸도 망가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경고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은 무엇을 경고하시냐 하면은 십팔 절, 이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무당이 있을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신에게 제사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지금 이들은 어떤 상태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 그들의 귀에 쟁쟁쟁쟁쟁 울리고 있는 그런 신비롭고도 놀라운 상황 가운데 있는 이들이 감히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무당을 두고 점치는 사람을 따라간다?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드리거나 또는 간절히 기도하거나 기도회에 참석하거나 또는 기도원에 갔다 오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만 섬기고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현실 생활로 들어오면 우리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것은 세상의 화려함이에요.
갑자기 내가 신앙으로 산다는 것이 초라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또 내가 현실 생활에서 만약에 어려움 가운데 살고 있다면 내가 하나님을 얘기하고 예수님을 얘기한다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콧방귀 끼는 너나 잘하세요 라고 그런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인 줄 압니다. 이스라엘 민족에 있어서 현재 그들의 모습은 가나안, 그 당시에 가나안 민족이 봤을 때는 노숙자와 같은 거예요. 먹을 것도 없지요. 뭐 문화라는 것도 없지요. 이, 그, 그 당시 가나안 사람들이 볼 때, 그 민족이 볼 때는 거지와 같은 그런 나라, 그런 민족이었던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내세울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세상적인 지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것, 그것이 이스라엘 민족의 유일한 자랑거리예요. 이들이 그런 신앙을 가지고 깨끗한 신앙을 가지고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갔는데 마치 거지가, 거지들이 자기들의 삶이 최고라고 믿었는데 갑자기 부잣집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들이 보게 되는 그, 그 풍요로움 앞에서 그들은 갑자기 자기들이 초라해지고 창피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는 그들이 모든 걸 다 청산하고 깨끗이 청산하고 자기들이 옛날에 거지였다는 것들을 숨기고 부자로서 행사하고 싶었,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인 거죠. 이스라엘 민족도 신앙적으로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지만 막상 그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 앞에 눈에 비치는 그 세상적인 그 풍요로움, 휘황찬란한 모습에 이들의 마음은 녹아지고 유혹되게 쉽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 그래서 그 가나안 땅의 풍습을 쫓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적인 타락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자극하는 일들이 가나안 땅에 가득한 거예요. 신앙으로 산다고 하는 것은 답답하고 뭔가 비현실적인 것 같고 너무 느려요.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되지만 하나님 앞에 기도해도 어떨 때는 응답이 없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 믿고 살아간다는 것은 너무나 답답하게 느껴져서 빨리빨리 행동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얼마나 빠릅니까? 그래서 필요하면 빨리 점집에 가서 내가 어디, 어디, 무엇을 하는 게 좋을런지, 또 어디로 가는 게 좋을런지, 내 아들이 어떻게 될런지, 내 장래가 어떻게 될런지 이거 빨리빨리 듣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점집에 가는 거예요. 무당을 찾는 거예요.
또 어떤 다른 제사, 그런 다른 종교에서 다른 어떤 신령한 존재가 있으면 그 신령한 존재가 내 문제를 막 빨리빨리 해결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막 복도 막 내려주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해도 하나님 응답이 없을 때가 있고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방 종교들의 신앙은 가서 열심히 신앙 행위를 하면 복을 준다고 약속하고 실제로 복이 내려오는 거예요. 와, 저기가 더 멋있다. 저기는 가서 내가 막 열심히 복을 비면 복을 주는데, 우리 하나님은 열심히 기도하고 해도 복이 올까 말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 사람의 마음은 그럼 빨리 복을 주고 빨리 응답이 오는 그런 것에 더 마음이 끌리지 않겠습니까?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구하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빨리빨리 복을 주는 그런 것을 찾아갈 것이다 라고 성경은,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하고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저 이영준 목사도 이 부분을 볼 때 참 얼마나 부끄럽고 창피한지요. 저도 하나님 앞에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될 때, 그때 아 누구한테 가면은 그 사람이 예언하여 준다더라, 이런 말씀을 들으면 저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님께서 예언하여 주신 것은 너희 중에 고아와 과부가 생길 것이다. 고아와 과부. 고아와 과부는 한 세트로 성경에서 나옵니다. 고아는 엄밀하게 따진다면은 양 부모가 없는 거죠. 엄마나, 어, 엄마, 아버지와 어머니가 없는 사람을 고아라고 불러요. 과부는 남편이 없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제 성경은 이 고아와 과부는 그 당시에 이제 여러 가지 전쟁이나 질병 등으로 인해서 <clears throat> 남자가 죽는 거예요. 그 집에 가장이 죽으면 남, 그 아내는 과부가 되는 거고 아이들은 아비 없는 그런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아라고 하는 것의 그 히브리 원어는 아비 없는 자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그런 고아하고는 약간 어감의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 아버지가 죽으면 그 아내가 과부가 되고 아이들은 고아가 되는 겁니다. 오늘날처럼 오늘날에는 사회적인 이런 보장제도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뭐 이제 남편이 죽으면은 아내가 어떤 직장, 직장일을 하거나 경제활동을 할 수가 있지만, 이 시대에는 남편이 죽으면 갑자기 그 집안은 이 극빈층으로 타락 떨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사회적인 보호를 받을 수가 없어요. 부끄러운 이야기, 이야기지만 오늘날도 남편이 죽으면 이 그 과부된 여인들에게 파리떼들이 많이 달라붙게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남자 저 남자가 찝쩍거리대고 또 유혹하고 협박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사기치고 막 여러 가지 못된 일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그리고 또 어떤 일이 일어나냐 하면은 어떤 사람은 너무나 가난해서 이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너와 함께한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 채권자 차지 말며, 또 이십육 절 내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아주 가난한 자가 생겨나서 이 사람은 이제 돈이 없으니까 자기 재산을 팔다 팔다 못해서 이제 마지막 남은 게 자기 옷이 있는 거예요. 옷, 겉옷. 집도 팔고 다 모든 거 다 팔아서 집도 없는데 이젠 팔다 팔다 할 게 없으니까 자기 겉옷을 파는 거예요. 이 당시에 겉옷은 예, 옷, 옷의 기능도 있지만 담요와 같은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이 없으니까 바깥에서 노숙을 해야 되는 거예요. 노숙할 때 이 옷이 없으면 이 사람은 얼어 죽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집도 다 팔고 다 팔고 자기 자녀들도 노예로 종으로 다 팔아버리고 팔아버리고 해서 더 이상 팔 게 없으니까 이 자기 옷까지 파는 이 노숙자와 같은 그런 노숙자 같은 상태가 될 것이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그 가운데 그런 고아와 과부 같은 그런 가정이 생겨날 것이고 그 다음에 노숙자도 생겨날 것이다 하는 거예요. 아, 우리 생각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냥 아름다운 가정, 또 화목한 가정, 풍요로운 가정이 되고 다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 가정이 깨어지고 노숙자가 생기고 자기 남편이 죽고 경제적으로 약자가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가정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얼마나 우리 마음이 어렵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주위를 돌아보면 예수님을 믿지만 가정적으로 많이 어려운 그런 분들이 계신 것을 봅니다. 우리는 때로는 이해할 수가 없죠. 또 그런 분들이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하고 기도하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뜻을 다 알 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어쨌거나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런 가정이다 할지라도 이러한 비극적인 일들이 일어날 수 있음을 성경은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유튜브를 보시는 성도님 중에서는 아마 이 말씀처럼 이런 남편이 없고 또 경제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가정도 있을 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또 매달리고 기도하고 계신 분이 계시지만 이영종 목사도 왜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신지 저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서 참 마음이 답답하기가 그지가, 그지가 없습니다. 이 고아와 과부 그리고 노숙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 그들은 사람들도 사람들로부터 학대를 당하기 시작합니다. 아무도 이들을 도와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제서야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들이 그 전에 왜 기도를 하지 않았는지 그거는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 자기들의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애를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이들이라고 성전에 가거나 또는 어떤 성경 율법을 뭐 읽거나 하는 그런 예배 행위에 참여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그런 어떤 율법, 비록 율법 시대였지만은 그들이 그런 종교 행위에 참석을 하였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부끄럽게도 저 이영종 목사도 예수님을 젊은 날부터 믿었지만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한 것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전에는 예수님을 믿고 기도하는 척을 하였던 것 같습니다. 어려운 일 오면 뭐 성경에서 기도하라고 하였으니까 기도하는 척을 합니다. 그러나 그냥 제 성질대로 행해버리고 제 생각대로 행해버리고 그냥 감정이 가는 대로 느낌이 가는 대로 행해버리고 피해버리고 그랬던 적이 많이 있었습니다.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되어도 여전히 저는 기도하다가도 그 분이 나서 그냥 제 성질대로 행해버리고 제 생각대로 행해버렸던, 그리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또 사람들에게 손을 벌렸던 그런 행위들을 하였었습니다. 그러나 오십 대 중반에 들어서, 들어서고 육십 대가 되어서야 이제는 더 이상 사람들은 의지할 대상이 못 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 자신도 얼마나 믿을 수 없는 존재인지, 그리고 제가 믿을 수 있다고 하는 그 사람들조차도 얼마나 믿을 수 없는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면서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성도님들 중에 이제 자신의 상황이 더 이상 사람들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처지에 계신 분이 계십니까? 좌절하고 낭망하고 실망하고 어두움의 나락 가운데 계신 성도님이 계십니까? 이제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의 죄나 또 그 사람의 허물, 또 그 사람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고 용납하시는 그런 자비로우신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탕자를 품어준 그 아버지처럼 하나님은 우리들의 그런 모든 죄를 다 품어주시고 그리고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여 보시는 그런 성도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이십사 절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이 사람은 자기는 자기 집안에는 전혀 어려움이 생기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사회적인 약자를 함부로 학대했습니다. 그리고 학대해도 아무도 그들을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더욱더 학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뭐라고 그러십니까? 내가 하나님은 이것에 대해서 노를 맹렬히 내신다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행위를 그대로 갚아주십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래서 성경의 율법에서 다른 사람을 괴롭게 한 만큼 너도 괴로움을 당해봐라. 그것이 이 십계명의 정신인 것입니다. 네가 그런 고아나 과부를 학대했냐? 너 그들의 심정을 모르지? 그러면 내가 그들의 심정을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너희 가족에게도 고통을 주겠다. 너를 죽여서 너를 너는 죽을 것이고 그 다음에 너의 아내는 과부가 될 것이고 너희 자녀는 아비 없는 자식이 돼서 너희 가족들도 똑같은 어려움을 누군가에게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경고하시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반드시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결코 그냥 흘러 그 경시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신 것을 성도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있다면 그 죄가 얼마나 무서운 건 거였는지, 우리가 다른 사람을 힘들게 했다면 반드시 그런 힘들게 했던 그 사람의 상황 속으로 상황이 우리에게 똑같이 일어나게끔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아셔야겠습니다. 심는 대로 거둔다. 이것이 성경의 원리인 것을 알고 우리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쫓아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귀한 교훈을 주셨사온데 이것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